추기경이라고 있습니다. 한국 천주교에. 이 유흥식이라고 하는 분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외면할 수 없다 하면서 헌재에다가 정의로운 결정을 해달라는 촉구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나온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사람들이 물으실 것입니다. 유흥식이 누구냐? 지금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바티칸 교황청 소속이고 현재 장관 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직자 부의 장관이랍니다. 즉 요즘 병환에 시달리고 있다는 프란치스코 교황을 보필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그가, 바티칸에 있는 그가 그야말로 느닷없이 카톨릭 평화방송과 평화신문 등의 영상 담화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한국 내정에 간섭하는 듯한 메시지까지 담아왔습니다. 웃깁니다. 80세를 넘었기 때문에 은퇴한 분이 있습니다. 염수정 추기경이라고 있는데 이분을 제외하면 유일한 추기경이 현재로서는 유흥식입니다. 그런 멀쩡한 유흥식이라고 하는 추기경이 저렇게 좌빨 냄새를 물씬 풍기고 있고 편파적이라는 걸 우리한테 보여줘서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따 동영상은 여러분이 보시겠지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랑 관련해서 되어야 할 일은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정의의 실현이다 라고 헌재를 압박을 했습니다. 자, 동영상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난해 말 고국에서 벌어진 계엄 선포라는 믿을 수 없는 소식을 접하고 참담하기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국회가 신속하게 계엄 해제를 의결함으로써 국가적 비극으로 치닫는 일은 일단 멈췄고 수만 국민이 추위를 뚫고 광장과 거리로 나와 함께하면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뭔 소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잘못됐다, 참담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국회는 대응을 참 잘했다라고 입에 거품을 뭅니다. 많은 시민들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지만 그가 얘기하는 시민 중에서 광화문 애국운동은 이런 반구 언급도 없습니다. 좌빨 시민들만 잘했다는 얘기입니다. 지극히 좌빨적인 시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유흥식이라는 사람의 실체입니다. 그리고 묘한 얘기도 했습니다. 비상계엄 후 나라의 무질서하고 어려운 현실에 대해서 의견을 요청해달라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자기한테 많이 얘기를 하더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기를 합니다라고 앞에 설명을 합니다. 근데 누구로부터 요청을 받았나는 모호하게 흐리고 말았습니다. 누가 유흥식에 향해서 재촉을 했을까? 누구겠습니까?
저는 좌빨 동네로 유명한 천주교 집단, 국내 좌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나마나 민주당 애들이 손을 썼을 것입니다. 이재명 일당이 코너에 몰리자 바티칸까지 동원해서 난리를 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끔찍한 얘기 아닙니까? 좌빨 동네는 저렇게 한 몸이 되어서 돌아갑니다. 그걸 보는 우리는 당혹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아무리 한국 천주교가 좌빨 성향이 강하고 프란치스코 교황 자체도 남미 해방신학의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우리 다 알지만 추기경 유흥식의 발언은 엄연히 대한민국과 바티칸 사이의 관계입니다. 어딜 함부로 끼는 것입니까? 내정 간섭의 분위기가 있다는 걸 오늘 이 자리에서 경고를 해두겠습니다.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도 국내 언론 그 누구도 입도 한 명 번끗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 나라의 현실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천주교의 문제를 조금 들여다볼 생각입니다. 노아라TV, 전광훈TV가 개신교 성향이 있어서 만에 하나 신교와 구교 사이의 갈등 양상으로 비춰질까봐 좀 걱정이 조금 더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기에는 사안이 너무 큽니다. 쉬쉬한다고 덮어질 수 없는 일이라면 까발리자! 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입니다. 유흥식이 추기경이라는데 언제 됐고 몇 번째냐라고 물어볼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왜 유흥식은 그렇게 존재감이 없느냐, 예전에 김수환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유흥식 추기경은 4년 전, 그러니까 2021년 6월 달에 한국인 성직자로는 처음으로 교황청 장관으로, 아까 성직자부 장관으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5월 달에 한국인으로서는 네 번째 추기경으로 서임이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김수환, 정진석 두 분, 그리고 지금은 은퇴한 염수정 추기경에 이어서 네 번째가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염수정 추기경은 80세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교황 성출권, 콘클라베에 참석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은퇴한 추기경입니다. 그렇다면 국내에서 활동하는 추기경은 없고 바티칸에 있는 유흥식이 유일합니다. 자, 이 와중에 유흥식이라는 사람이 참 걱정이 됩니다. 왜 그러냐? 기존의 추기경 김수환, 정진석, 염수정 이 세 분은 어쨌거나 보수 성향이었습니다. 그래서 좌경 집단 중에 좌경 집단, 해방구 집단 중에 대표적인 해방구 집단이 한국 카톨릭인데 한국 카톨릭 내에서 나름대로 안전핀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좌경 세력인 사제 집단으로부터 당신은 시대착오적이니까 퇴진하라고 하는 압박, 협박을 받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도 받았고 정진석 추기경도 받았고 염수정 추기경도 받았습니다. 이게 한국 카톨릭의 현주소입니다. 한국 카톨릭은 개신교랑 달리 위계질서가 엄정하다고 들었는데 옛날 얘기입니다. 개판 5분 전입니다.
한국 천주교는 제정신이 아닌지 오래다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뻘건 사람이 아니면 견뎌낼 수 없는 동네가 그 동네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흥식 추기경이 등장을 굉장히 두려운 시선으로 옛날부터 바라봤습니다. 저 사람이 등장한 이후 무슨 일이 벌어질까를 저는 예의주시를 해왔습니다. 정말 걱정을 했습니다. 벌써 3년 전에 제가 자유일보에 쓴 칼럼에서 유흥식은 다 아듯이 여러분이 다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 아는 사람은 알지만 친북 성향이 짙다고 하는 칼럼을 때려버렸습니다. 어쩌면 국내의 첫 좌빨 추기경의 등장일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때 쓴 칼럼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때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는 사람은 다 알지만 유흥식은 전형적인 좌빨입니다. 그게 그 사람의 숨은 얼굴입니다. 자, 증거를 말씀드릴까요? 2007년도, 벌써 18년 전입니다. 평양을 방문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때문에 남북관계가 경색됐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평양에서 미인계한테 당하기나 했습니까? 왜 이러는 겁니까? 그걸로 끝이 아닙니다. 2015년도에 백남기 농민 사건 때도 국민을 공비 잡듯이 닭머리 해서는 안 된다라고 거룩한 한 말씀을 날립니다. 그게 유흥식입니다. 실제로 그는 문재인의 선거운동을 했다는 이유로 자유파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했던 이력도 있습니다. 그걸 전후해서 유흥식은 4대강 사업, 세월호, 제주 해군기지 등등 각종 현안에 대해서 끊임없이 빠짐없이 좌빨의 목소리를 그때그때마다 냈습니다. 여러분 놀랍습니까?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한국 카톨릭이 어떤 동네입니까? 한국 천주교가 어떤 동네입니까? 지난 3년 전에 대선 때 이재명을 이성적 평화 세력이라고 옹호했던 그런 동네입니다. 믿어지십니까? 이성적 평화 세력이라고 이재명을 빨아줍니다. 그게 한국 천주교의 실체입니다. 무시무시한 얘기 아닙니까? 그런 풍토에서 등장한 좌빨 추기경이 유흥식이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결정적으로 유흥식은 2021년 6월 달에 교황청 장관으로 임명되자마자 큰 사고를 칩니다. 아, 이 사람 무서운 사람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짜고서 프란치스코 교황의 평양 방문을 은밀히 추진하는 배경에서 움직였던 인물이 유흥식입니다. 자, 이걸 종합하면 유흥식에 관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유흥식은 누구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좌빨 성향이 짙다는 얘기입니다.
분명한 거는 유흥식 추기경의 이런 활동 개시는 기로에 서 있는 한국 카톨릭, 한국 천주교에 또 한 번 분기점이 될 게 맞습니다. 그가 프란치스코 교황이 뭐 어떤 방식으로 몇 년 안에 타계를 하겠죠, 건강상. 그럼 한국에 돌아올 텐데 그 사람이 추기경으로 의자에 앉아서 있을 경우 대한민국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저는 지금부터 걱정이 됩니다. 다행히 국내에는 멀쩡한 사제가 아주 없는 거 아닙니다. 지금 서울 대교구장, 이게 아주 제일 중요한 자리죠. 서울 대교구 교구장으로 있는 정순택 대주교 한 분이 있습니다. 정순택 대주교. 이분이 인물이 좋습니다. 그리고 좌빨이 아닌 걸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빨리 추기경이 돼서 이미 망가진 한국 천주교의 중심을 잡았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이 방송을 듣고서 한국 천주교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는 궁금합니다. 하지만 오늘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숨어서 어물어물하거나 좌빨 노름을 하면서 장난치는 거는 허용될 수 없다는 걸 경고를 합니다. 니네 그렇게 살지 말아라. 니네들은 어찌할 수 없는 좌경 집단이라고 하는 걸 스스로 깨닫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방송 끝에 하나 적지 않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폭탄선언에 가깝습니다. 한국 천주교에서 어른으로 떠받들여지는 김수환 추기경을 둘러싼 진실을 제가 4월달쯤에 한번 언급할 생각입니다. 빠르면 5월달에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좌경화 늪에 빠진 지 오래인 한국 천주교 뒤에는 김수환 추기경이 있다라고 하는 숨겨진 비밀을 여러분들에게 폭로하겠습니다. 한국 천주교 좌경화의 뿌리는 그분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아이고, 무거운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저 거대한 한국 천주교의 문제점, 그 뒤에서 장난치고 있는 추기경 유흥식의 문제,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지적을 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